꾀꼬리농산 정품 봉동 깐생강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꾀꼬리농산 정품 봉동 깐생강 판매합니다. 꾀꼬리농산의 최상품 봉동 깐생강 팔십 퍼센트 탈피 깐생강 일 킬로그램 진공포장. 깐생강, 생강을 세척 및 탈피한 가공용 생강으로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마디를 모두 절단한 제품입니다. 완주군 봉동은 대한민국의 생강 시배지입니다. 우리나라 제일의 생강고장 전라북도 완주군의 봉동생강. 꾀꼬리 농산의 최상품 봉동 깐생강. 좋은 생강을 선별하여 최상품 생강만 발송. 생강의 효능. 꾀꼬리 농산 봉동 생강 다양하게 즐기기. 건강한 간식, 건강한 음료, 음식을 더 맛있게. 꾀꼬리 농산의 최상품 봉동 깐생강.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수령 즉시 상태를 확인하여 주시고 즉시 냉장 보관을 권장합니다. 판매가격 만 오천 원, 배송비 삼천 원 추가. 이 킬로그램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꾀꼬리 농산 정품 봉동 깐생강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